저렇게 놓을까?
어?
이렇게?
아, 이쪽으로 한 바퀴 돌까?
좋았어. 나 방송 나가면
응, 응, 응.
한 달 도피할까 생각.
아, 나도. <laughs> 나 일단 한 3일 정도 폰 꺼놓고.
아, 나도.
어,
네, 진짜 좋다.
그치.
어.
딱 밤 되니까 안 덥고 좋은 것 같아.
응.
나는 그리고 이번에 왔는데 창원 사는 사람 있는 것도 되게 신기하긴 했어. 상철님.
왜?
그냥 창원이라는 게 그냥 도시 하나인데 서울에서 서울 아닌 사람 딱 둘 있던데 나는 이제 서울 사람이긴 하지만은 나도 어쨌든 창원에서 있고 싶으면은 주말에도 창원에 많이 있거든.
응. 어. 응. 응. 아, 그래.
그러니까 일 있으면 언제든지 올라올 수 있다는 거지. 일이 없으면 굳이 올라올 필요성 자체는 없는 사람이니까.
아. 아.
그래서 금토일 창원에 있기도 하고 약속 있으면 그냥 금요일에 올라왔다가 월요일 아침에 내려가기도 하고.
어. 어.
어, 나 왜 이렇게 목이 메어? 나 감동적인가 봐. 나 뭐해서 감동을 받았지?
창원 사람이 둘이라서 <laughs> 너무, 너무 감동적이었나 보다.
상철. 나 감동받았어. 어.
어.
그런데
응.
상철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창원인데 그런 사람 있는 것도 되게 신기했고 이번에 남자든 여자든 모인 사람들이 되게 어떻게든 좀 뭐지?
응. 아.
영철님도 그렇고 좋은 사람들 너무 많아가지고
응.
오기 잘했다는 생각이 좀 든다. 진짜.
응. 난 진짜 걱정 많이 했는데.
왜 이상한 사람 있을까 봐.
아니, 아니. 그냥 내가 내 스스로도 약간 걱정이고, 그냥, 어, 그냥 이제는 사실 뭐 일적으로는 새로운 사람을 많이 만나지만, 그냥 내가 이렇게 불특정 다수를 한 번에 많이 만날 일이, 어, 어, 일적으로 빼고 만날 일이 없잖아.
왜? 어. 음. 맞아, 맞아. 빵! 이렇게 <laughs> 해갖고 막 합치는 게 잘 없잖아. 어, 그치.
그러니까 내가 이거를, 어, 이 나이에 <laughs> 적응을 할 수 있을 것인가. 약간 이런 것도 약간 걱정이 되기도 하고, 아, 뭐 이렇게 친밀하게 만나는 거는 사실은 그냥 이제는 뭐 친구의 친구 한 명, 뭐, 나 밥 먹다가 너도 올래?
음, 음, 음. 그치.
뭐 이렇게 하다, 내 친구야.
음,
이렇게 소개시켜주는 경우는 있어도 모르는 사람 11명을 한 번에 빡!
음, 그치.
뭐 이거 진짜 없으니까.
어, 그 갑자기 한 방에 넣어버리는 이런 거 잘 없지.
어, 어.
신기한,
맞아, 맞아. 좋은 경험.
앞으로도 잘 없을 일이지. 저 고양이 봐, 너무 귀엽다.
고등어. 어, 뭐야, 고양이?
고양이? 스트리트 출신.
그러니까.
응.
고등어? 아니면
아, 고등어, 고등어.
둘 다?
응. 고등어 한 마리, 치즈 한 마리. 둘 다 스트리트 출신이고.
응.
응.
치즈도 귀엽지.
장난 아니야. 우리 집에 있는 거 소파 다 뜯고 소파를 세 번 바꿨어. <laughs> 4년 소파 세 번 바꿨어.
진짜? 그 정도로?
어, 소파 세 번 바꾸고. 그리고 침대 보는 침대 보는 애들이 너무 할퀴고 그래가지고 내 안방도 애들 다 기어 올라오거든.
응, 응, 응.
침대 보는 그 뭐지? 두세 달에 한 번씩 무조건 다 새 걸로 사고. <laughs> 침대 보에 애들이 자꾸 털하고 끓고 막 이러다 보니까 자꾸 보풀이 일어나가지고
어, 왜? 아, 어, 그러면 그거 있어도? 스크래처 같은 거 있어도?
스크래처 있어도 애들이 그냥
아, 재밌구나.
버릇이 좀 잘못 들었어.
아빠가 너무 오냐오냐 키웠네.
어, 그러니까 내가 그런 거 말 잘 못하거든. 애들한테 막 혼내거나 이런 것도 잘 못하고.
어, 뭐 깨물면?
깨물면은 옛날에는 그냥 깨물리는 거 그냥 깨물리는 거 다 받아줬어. <laughs> 진짜 막 구멍 뚫리고 손가락에.
진짜?
어, 나 그런 거 다 받아주거든. 아니, 깨물어봤자 얘네들이 진짜 세게 깨무는 게 아니라 깨물고 자는, 그러니까 잘 때 응 하면서 그냥 깨물고 자는 거라서 그냥 받아주고 그 다음날 아침에 손가락 구멍 나 있다 이거 <laughs> 이렇게.
어. 아, 용용용 약간 이런 거구나. 어. 응.
그런 것도 많이 했고.
찐아빠네.
어, 나 그런 거 막 되게 나쁜 말을 잘 못해가지고
어.
고양이들한테는.
고양이들한테만?
몰라 사람한테도 잘 못해.
사람, 아, 사람. 어?
음.
왜 화가 잘 안 나?
화 잘 안 못 내. 화 잘 안 나.
진짜?
어. 그러니까 별로 그렇게 사람들 놀리거나 뭐 하거나 하는 건 있는데 그렇게 막 화내거나 했던 적 자체가 거의 몇 년 동안 없었던 것 같아.
어, 어.
음, 그냥 성향 자체가 조금 묻어난 성향이라.
음.
헉, 저기 고양이가 얘 봐봐.
고양이가 어딨어?
얘.
왜 아는 척 하지 말래. 지금 숨었어. 안녕. 고양이 너무 귀여워.
음. 원래 롱디를 해본 적이 없다 그랬잖아.
응, 응, 응.
음, 롱디.
그치.
사실 뭐 사실 이게 KTX 타고 가면 2시간 반이면 되긴 하던데.
2시간 반?
음, 음.
응, 아, 창원?
그러니까 사실 난 뭐 어차피 집에서 금요일에 집에서 자고 우리 집에 계속 있으니까 뭐 특별히 약속이 있으면 안 올라가도 되면 그냥 안 올라가고 그냥 집에서 그 창원 집에서 잠이나 자는 것도 괜찮긴 한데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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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어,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
응. 아, 롱디를 해봤어?
안 해봤습니다, 저도.
<laughs> 나는 왜 해본 것처럼 물어보시는 거죠?
아, 되게 롱디 전문가 같았나요? 아, 롱디 안 해봤어요.
네.
안 해봤고요.
아, 안 해봤어요.
예.
아, 나는 해봐서 너무 자연스럽게.
아니, 아니야. 자신감 있게 롱디 할 수 있어 이런 거 아닙니다.
아, 그래요.
그런 거 아니고. 근데 뭐 모르겠어. 약간 이제 나는 확실하게 마음이 있으면 롱디든 아니든 별로 상관없다라는 주의?
음, 음,
어차피 사람이 만나도 일주일에 두 번 만나는 건데 사실 그게 뭐 롱디든 아니든 크게 중요한가?
그치, 그치. 아,
약간 이런 생각도 좀 있고, 정말 뭐 문제 생기면은 떼 써서 서울 사무소로 보내달라 그러면 되지 않을까.
어, 응.
<laughs> 서울 사무소.
아, 뗐어서?
아, 내가 돈 많이 벌어올 테니까 서울 사무소로 가자. 서울 사무소에 내 자리 하나 만들어 놓고 그쪽으로 출퇴근하는 걸로.
어, 음, 그렇구나.
근데 가끔 되게 말이 리액션이 자기적으로 튀어나오는 거는 그런 말 들어본 적 없어?
<laughs> 아니, 아니. 있어.
<laughs> 있지. 그거는 약간 터치패드 이런 거 있잖아. 노래방 터치패드 1, 2, 3, 4, 5, 6, 7, 8, 9 하면은 뭐 누르면은 뭐 나오는 거 있단 말이야.
나는 되게 최선을 다해서 대답을 하는 거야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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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어, 그렇지. 뭐, 맞아. 이렇게 말을 하는 건데, 원하는 대답이 있잖아.
응, 응, 응.
그냥 거기에 적합한 단어가 생각이 나지 않거든.
아, 어, 어.
어, 왜 나는 최선을 다해서 리액션을 해주는 건데, 그 누군가가 봤을 때는, <laughs> 뭐야, 이거.
응. 그치. 그러니까 노력을 인정받지는 못하는 편이구나.
어, 이렇게 되는 거지. 어, <laughs> 그치.
<laughs> 어, 어.
어, 그래, 나는 노력을 한 거다, 지금. 응, 매우 노력하면서 대답을 해주고 있는 중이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오해하지 않을게. 나는 프로그램 입력된 게 나오는 건 줄 알고.
응. 그래도 어쨌든 뭐든 나왔으니까 다행이지 뭐.
아, 그건 맞지. 가만히 있는 것보단 낫지.
응.
우리 이 한 바퀴를 도는 게 저기까지인가? 아, 저기까지인가 보다.
아, 그 거의 다 본 것 같아.
어, 어, 반 이상 돌았네. 금방 돈다.
어, 쟤는 있다.
뭐.
연꽃. 저기 하나.
아, 한 송이 지금 남아있네.
어, 다 원래 떨어질 텐데.
이게 원래 이미 다 끝났어야 되는 시기잖아.
훨씬, 훨씬 많이 전에.
그치? 저기도 하나 있다.
약간 숨은 그림 찾기 하는 느낌인데.
그러니까 원래 좀 한 철씩 늦게 피는 애들이 있거든. 저게 우리야, 이제.
그럼.
저게 <laughs> 저게 우리야.
아, 나는 아니야.
아, 아니 그러니까 나야, 나.
아, 한 철씩 늦게?
나.
아니, 늦게 피는 건 괜찮은 것 같아요.
어.
어쨌든 폈잖아.
아, 오케이, 확인.
어. 그냥 먼저 지면 안 되는 거잖아. <laughs> 일단 필 거면 괜찮은 거고.
음, 그래도 그래 늦게 피면서 활짝 피우면 되니까.
어, 빨리 져서 없어지는 것보다는 빨리 언젠가 피는 게 낫지.
다들 결혼을 해서 가버린 88들과 <laughs> 마지막 남아있는 젊음.
아, 그렇게 말하지 마. 씩씩하게 살고 있잖아. <laughs>
아, 재밌다.
재밌어.
친구 나이가 같으니까 좀 편하긴 편하다.
응. 그건 그런 것 같아.
음, 기계적인 리액션도 좋고. 기계랑 데이트를 하고 있다니.
아, 그 정도는 아니잖아, 솔직히. <laughs> 내가 오늘 말을 얼마나 많이 했는데.
아, 그치, 그치.
기계랑 데이트를 한대. <laughs> 아, 나 진짜.
<laughs> 장난. 장난이야, 장난. 이해하잖아.
아, 그럼.
응.
뭔지 알아서 뭐. 근데 딱히 뭐라 할 말이 없네. 반대가 돼야 되는 건데, 그치?
어?
반대가 돼야 되는데. 원래.
아, 아니, 나는 왜? 나는 되게,
보통이면.
어? 아, 보통이면은?
응,
남자들이 좀 그런 경우가 많지.
응.
난 약간 그런 편 좀 아니어가지고.
아.
문과잖아. <laughs> 말,
근데 진짜 미안해. 나 예술가인데.
아, 맞지.
<laughs> 그렇게 따지면, 응.
맞네. 그치. 사바사네, 결국. <laughs> 진리의 사바사.
그럼. 예술가한테 <laughs> 로보트란.